AMG 브랜드 청담 감사합니다. 장마 기간이라 걱정했는데 하늘이 보호하사 AMG를 경험해보라고 날씨를 허락해주셔서 감사하게도 실컷 약 3시간 달려볼 수 있었습니다. 초대해주신 AMG 청담 sales expert 박종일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이번 AMG 청담에서 준비한 차종은 SL63 AMG, AMG EX53, AMG GT43 AMG, GA53 AMG G63 총 5대를 준비해주셨습니다. 참가자들은 5대를 교체 포인트에서 번갈아 가며 차종을 골고루 타게 됩니다. 저는 3조 소속이라 GT43부터 운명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오늘 메르세데스의 고성능 AMG 체험 여정은 청담 전시장을 나와 올림픽대로를 타고 서울 춘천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빠져서 양평 서종에 있는 카페 로제에서 휴식과 다과를 즐긴 후 다시 강변북로를 타고 청담 AMG 브랜드 센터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처음 탄 차종은 AMG GT43인데요. 오늘 이 글을 집필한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43은 예전에 딱딱한 승차감 별로여서 기대를 안 했어요. 그런데 이 녀석은 2022년 메르세데스 코리아가 다이나믹 버전으로 출시한 전혀 다른 모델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부터 내리면 AMG GT43 모델 계약하고 싶습니다. GT43은 48V mild hyb의 6기통 엔진이 결합하여 강력한 퍼포먼스와 효율성까지 두루 갖춘 모델입니다. 최고 출력 367마력과 최대 토크 51.0kgm의 다이내믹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9초 만에 도달합니다. 특히 통합 스타터 제너레이터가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위치하여 스타터와 발전기를 전기 모터에 결합해 AMG의 역동적인 driving을 제공합니다. 노멀 벤츠와 달리 AMG Speed Shift TCT 9단 변속기는 토크 컨버터와 엔진의 안성맞춤 세팅 개어, 출발 및 변속 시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하며 저단에서 고단 변속까지 다양한 주행 환경에 모두 대응하는 최상의 AMG 고유의 변속 느낌을 운전자에게 선사합니다. 특히 다이내믹 에디션에만 적용된 AMG Dynamic Select 역동적인 핸들링 특성을 보여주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한 comfort 모드까지 자유자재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AMG Ride Control이 각 휠의 damping을 설정할 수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놓고 서스펜션은 부드럽게 설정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쉬운 건 레이스 모드를 못 써봤어요. 이거 당장 용인 스피드웨이 달려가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래 제가 알기론 63에만 들어갔을 것으로 알고 있는 multi contour 시트는 환상적이네요. 조금만 차가 격하게 움직이면 side bolster가 허리 아픈 저한테 허리를 감싸주는데 그렇게 편안하게 안정적인 주행 느낌을 선사해준 자동차가 있다면 BMW 740 정도가 아니었나 싶네요. AMG GT43 다이나믹이 주는 하차감은 BMW가 주지 못하죠. 다시 한번 더 타보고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겠어요. AMG 진행시켜.